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환대라는 말과 환대가 영어로 hospitality고 어원이 hospital 병원과 같다고 해요. 그다음 호스피스도 같고 또 호텔, 호스텔 다 같은 뜻이래요. 이게 다 환대하는 곳이라는 거죠. 사람이 사람을 환대하는 곳. 그래서 병원도 우리가 너무 지금 아플 때 가고 건물이 어마어마해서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지만 병원은 환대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아플 때 가면은 병원이고 여행할 때 가면 호텔인 거죠. 공통적인 것은 환대하는 마음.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인 것 같아요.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 사람이 보이고 그런 사람들이 만나면은 조금 조금씩 이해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면 뭔가 같이 일할 수 있고 같이 일하다 보면은 미래를 함께 꿈꿀 수 있고 사람이 만난다는 거가 그렇게 중요한 일이구나를 느끼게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물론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굉장히 못된 놈들이 있어요. 굉장히 돈 밝히고 술도 가갖고 그냥 저 북녘술 먹었으면 좋겠는데 꼭 꼬냑 먹자 그러고 이런 사람 있어요. 근데 뭐 남녘에는 없나요? 있죠. 우리 진상들. 진상은 세계 어디나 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있다. 그러나 그런 진상들도 있지만 대개의 분들은 진심을 가지고 처음부터 진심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같이 일을 하다 보면 그 진심을 나눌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그 경험이 저에게는 제일 큰 경험이었고 그게 앞으로도 일을 할 수 있는 동력이고 그 경험에 대한 기억을 같이 나누는 거가 직접 하시지는 못했더라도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는 걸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아이들끼리 만날 수 있게 됐고 평양시의 사소학교입니다. 여기 아닙니다. 거기 사진 그리운 얼굴이 한 분 있습니다. 누구를 찾아라 한번 해보실래요? 노회찬 의원이 여기 계시죠? 네. 같이 그때 방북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실까요? 맨 오른쪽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 네. 평 사소학교 교실에 참관을 했었습니다. 지지난주에 중국 베이징에서 우리 파트너 기관인 민화협의 일꾼들하고 만났는데요. 저녁 먹는 자리에서 자기가 여러분 잘 아시는 옥류관에 갔더니 옥류관 지배인이 어깨동무랑 같이 온 두 사람이 옥류관 냉면 먹기 신기록 보유자다라는 말을 하더래요.
전설처럼 전해져 내려오나 봐요. 두 사람이 있습니다. 냉면 먹자는 얘기가 나중에 나오긴 하는데 북측의 냉면은 200g, 100g 이렇게 두 종류로 주고 그 무게는 그다음 종류는 이제 냉면하고 쟁반이 있어요. 비빔냉면이라고는 족보에 없습니다. 회냉면이라고 따로 파는 건 있는데, 그래서 저 같으면은 또 뭐 웬만한 분들은 200g, 100g, 냉면 200g, 쟁반 100g 이렇게 300g 정도 먹으면 딱 좋아요. 거기다 녹두 빈대떡, 역시 비 오는 날엔 지짐이 좋으니까 끝난 다음에 지지나요 좀. 근데 그렇게 딱 지짐 하나 먹고 선주 후면이니까 지짐에다 딱 소주 한 잔 먹고 300g 정도 먹으면 딱 행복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모란봉 산책하면 제일 좋은 코스거든요. 1.2kg 먹은 분이 있어요. 1.2kg. 1.2kg. 그 두 분이 서울대 의대의 황상익 교수님하고 노회찬 의원님. 1.2kg. 그래서 1.2kg 정도 먹으면 그 계산원이 올라와요. 아유, 사람 수하고 냉면 그릇 수가 너무 안 맞나. 인지 부조화. <laughs> 그 두 사람이 기록 보유자인데, 그건 제가 한 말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는 그러고 말았는데 그 지배인이 얘기를 하다 어깨동무에 기록 보유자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으로 만난 거죠, 그죠? <laughs> 그 다음 장 넘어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제가 북녘 사람들하고 만나보니까 결국 사람과 사람으로서 서로 만날 수 있더라라는 것을 느꼈고, 또 그 기억이 이 책을 읽는 분들, 또 이 제 이야기를 듣는 분들이 아, 나도 북녘 사람들과 마음의 경계를 낮출 수 있다라는 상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상상을 좀 자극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남쪽 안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들의 문제가 요즘 굉장히 또 뭐 심각해지기도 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는데, 또 난민들에 대한 사회의 시선이 굉장히 냉담하기도 했고 그러는 것인데, 우리도 결국 난민이었죠. 전쟁 때 피난민이 난민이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다 난민이었고 문재인 대통령 부모님 난민이었고, 다 나도 어떤 그런 마음의 경계에 희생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지금은 아니어도 과거에 그러했고 앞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개개인이 겪는 고통이 분단에서 비롯됨을 인식해야 된다.
그래서 나의 고통과 타인의 고통을 연결짓고 나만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치유함으로 해서 내가 치유될 수 있는 것. 이러한 것에는 상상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혹시라도 저의 책을 통해서 그렇게 굳건했던 남과 북의 사람들 사이에 마음의 경계가 없어졌다면, 그럴 수 있다면 우린 남녘 사회 안에서도 마음의 경계를 허물 수 있다. 서로의 고통을 공감하고 서로의 치유를 우리가 시도해 볼 수 있다라는 일상의 자아보다는 조금 더 커진 자아가 되도록 우리가 노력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갈까요? 이렇게 공감과 연대가 생기면 마음의 분단을 걷어내고 상상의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나는 거죠. 상생의 관계를 상상하기 위해서는 이제 북을 좀 더 잘 알아야 되겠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마음의 경계로 인해서 북을 타자 혹은 적, 악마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천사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분법에서 벗어나야 되겠다. 그래서 첫 번째 고정관념은 북은 악마라는 고정관념, 두 번째 고정관념은 북은 거지라는 고정관념이죠. 이만갑 보시는 분 있으시죠? 그래서 종편 보면은 이런 탈북한 분들이 나와서 북쪽에서 살았던 얘기를 하는 프로가 있는데 요즘은 다소 변화가 좀 있습니다만 기본 구도는 여전히 똑같아요. 대개 탈북 미녀들이라고 소개하죠. 그래서 북에서 온 여성들을 출연시켜요. 이런 자세로 앉죠. 그리고 요 앞에 있는 패널들은 누굽니까? 남쪽 남자들입니다. 그래서 남여죠. 그래서 북은 여성, 남쪽은 남성입니다. 대개 남성은 어떻게 이분화되죠? 이성. 여성은 감성. 남성은 우월, 여성은 열등. 이렇게 이분화가 됩니다. 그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들지 않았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러한 구도를 볼 때 우리 마음에 또 다른 경계가 생겨나는 거죠. 기존에 갖고 있던 경계가 더 강화되는 거죠. 이런 것들, 이러한 이분법들을 우리가 걷어내고 북을 북 있는 대로 그대로 좀 볼 필요가 있다. 그동안 우리가 하고 싶었어도 못했어요. 북 갈 기회가 없었으니까. 이제 제 생각에는 북쪽과 좀 더 접점도 많이 만들어질 거고 여러분들도 북녘 실제로 가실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북쪽을 제대로 알고 북쪽과 우리가 마음의 경계를 걷는 상상의 노력을 하면서 더 나아가서 야, 남북이 상생한다는 건 뭐냐? 좋은 일이 생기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통일을 의무적으로 도덕적으로 꼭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살려고 좋은 삶을 살려고 하는 것으로 좀 생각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평화배당금입니다. 예를 들자면 국방비를 통독의 사례만 따른다고 했을 때 43조에서 20조로 줄일 수 있대요. 그러면 그 20조를 다 어디다 쓰겠어요? 우리 아이들 교육, 복지, 등록금, 방값, 노인 복지 쓸 수 있는 데가 굉장히 많죠. 그게 평화 배당금이라고 하는 겁니다. 통일 비용 많이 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통일을 잘 계획해서 하면은 통일 이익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북한이 지하자원. 그다음에 어떤 외국의 투자 전문가는 곧 지구 최악의 경제 위기가 닥쳐오지만 남북이 협력하면 한반도는 그것을 위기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옥류관 냉면 먹고 싶으시죠, 그죠? 분점 냅시다. 보리출판사 옆에 출판단지에다가 백두산 천지 가는 거 그렇게 좋다는 원산 명사십리에서 그 파도 소리에 모래 움직이는 소리 듣는 거, 이것들이 다 평화배당금이죠. 사과를 이제 수입사과 먹어야 된다 그러죠. 민통선 부근에서 사과 이제 해요. 아열대 기후가 돼서. 인삼 마찬가지입니다. 금산 인삼 없어요. 전부 다 강원도 민통선 부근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열대, 물론 북도 머지않아 아열대가 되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사과 수입을 안 해도 된다. 또 좋은 일들도 많죠. 최근에 헌법재판소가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해서 대체 병역제를 마련하라는 것도 최근에 이런 평화의 기운이 무르익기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남북이 상생으로 가는 길에 힘든 일도 있겠지만 힘든 일보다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 있다. 그럼 좋은 일이 자동적으로 생기진 않아요. 우리가 마음의 경계를 낮추고 그 다음에 좋은 일에 대한 상상을 자꾸 해야 되는 거죠. 그 상상을 자꾸 할 때 그것이 현실이 되는 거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laughs> 하는 영화예요. 그 다음 장 넘어갈까요? 가자라는 거죠. <laughs> 옥류관 냉면 먹으러 가자라는 거죠. 많이 바뀌었어요. 이거 2002년도 옥류관 냉면이 지금 더 시꺼매요.
전분이 더 생기기도 했고 또 메밀 껍질을 더 생기기도 했고 그렇다는 거죠. 넘어가죠. 아이들은 이미 상상합니다. 4.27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을 보고 아이들이 만화를 어깨동무 평화교육 시간에 그렸네요. 모두 꿈꾸던 미래를 상상해보니 좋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군요. 라고 김정은 위원장이 얘기합니다. 꿈꾸던 일, 가능성이 보이지 않던 낱말 통일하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놀랍고 행복할 것이다. 그리고 바늘 하나 심어놨네요. 배신은 절대 하지 말고. 그러니까 두 분이 뭘 했을까라고 애들이 상상했는데 그 상상이 두 사람끼리 미래를 상상하자라는 상상을 했더라고요. 넘어가죠. 제 친구 동생이 화가인데 그동안 한반도가 섬이었다는 얘기를 듣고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부산에서 런던까지 섬을 탈피해서 남과 북이 오가게 되면 우리가 기차를 타고 자전거를 타고 런던까지 갈 수 있다라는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섬나라에 더 이상 살지 않게 되고 수학여행 바이칼호수로 가고 자전거 여행 파리로 가는 거죠. 갑시다. 백두산 천지 북쪽으로 못 올라가 보셨죠? 참 좋아요. 백두산 천지 좋고 백두산 천지에서 바로 내려오면 천리천평이라고 우리 아이들이 북녘에 가서 연날리던 굉장히 넓은 고원이 있고 좀 더 가면 삼지연이라는 신비한 호수가 있습니다. 리영희 선생님 돌아가시긴 했습니다. 조정래 선생님 우리 아이들과 같이 갔었죠. 그래서 백두산 천지에 오늘 오신 분들께서 다 함께 가시는 일 굉장히 상상하고 현실로 되도록 다음 장 아이들과 같이 우리가 마음의 경계를 낮추고 북녘을 알고 우리 사회에서부터 마음의 경계를 걷어낸다면 북녘 사람들과 사람으로 만나고 마음의 경계를 낮추고 그것이 곧 평화 체제를 만들어가는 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 빠짐없이 다 같이 손잡고 천지를 오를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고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뭐 뒤풀이부터 오늘 잘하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